트와이스의 멤버 지효가 그녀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인 Zone의 콘셉트 이미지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지효의 솔로 프로젝트로 그녀의 첫 솔로 앨범인 Zone과 타이틀곡인 Killing Me Good이 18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소속사인 JYP 엔터테인먼트는 7일 자정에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지효의 미니 1집 콘셉트 사진을 공개하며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지효는 콘셉트 사진 사장에서 시원하고 멋진 분위기의 워너비 비주얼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특히 오픈카 위에서의 포즈와 자신감 넘치는 눈빛으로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뽐냈습니다. 지효는 고퀄리티한 콘셉트와 음악으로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으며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뽐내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Killing Me Good 외에도 Talking About It, Talking About It, 피처링 24K Golden, Closer, Closer, Wishing on You, Wishing on You, Don't Wanna Go Back, Don't Wanna Go Back, 피처링 헤이즈, Room, Room, Nightmare, Nightmare 등 총 6곡에 지효의 작곡과 감성이 담겨 있습니다. 신곡 Killing Me Good은 JYP 대표 프로듀서 박진영과 세계적인 작곡가들의 협업으로 탄생한 곡으로 멜라니 폰타나, 린드그렌, 몬스터즈 앤 스트레인저스의 작곡가 마르쿠스 로맥스 등이 참여하여 지효의 아름다움을 강조한 곡입니다. 이 신곡에 대한 기대는 이미 티저 콘텐츠를 통해 조금씩 공개되었는데 지효의 솔직하고 매력적인 보컬이 가사와 어우러져 풀 버전 음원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지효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나볼 수 있는 솔로 앨범과 타이틀곡 Killing Me Good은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 18일 오후 1시에 공식적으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음악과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기대하며 발매일을 기다릴 것으로 보입니다.